아, 뭔가 무서워 보인다. 개웃기네. 자, 저는 중앙으로. 와, 씨, 진짜 개무섭네, 맵. 뭔데? 아, 진짜 개무섭네, 맵. 아, 이거지, 님들아, 이거지. 아니, 미쳤나! 이게 뭐야? 잠깐만. 일로 내려가 보자. 세이브는 찍어야지. 괜찮아요. 나 세이브 찍었으니까. 킹만 해. 여기. 미친! <laughs> 잠시만요. 여기. 여기. 그리고 그대로 아래로. 잠깐만. 아! 잡아! 못 잡았어! <laughs> 제기랄. 이거 나만 알아. 지금 나만 알아. 절대적으로 나만 알아. 이쯤이었죠? 위 버튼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미친! 어디였냐고! 이거 아직은 나만 알아. 아직은 나만 알아, 님들아. 위 버튼 누르고 있으면 돼. 이쯤에서. 여기서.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나야. 아, good. 아! 점프 잘, 아! 쫓아가 보자. 점프 잘해. 분홍이 점프 잘하는 스타일. 개무섭고. 딱 먹어주고요. 딱 들어가주고요. 분홍이 잘해. 분홍이 보기 드문 고수.
9시. 어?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9,000원 후원 길이 어디야? 여기야? 야, 이거 템 없었으면 영락없이 죽었네? 아니, 9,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Lag 없으니까 기다려줘야겠다. Good! 먹어주고, 죽여주고, 넘어가주고, 점프해주고, 뛰어주고. 이거 약간 1등한테 유리하긴 한데 해보자고. 우리 아직 진 거 아니니까. 너는 미치겠지. 너는 미치겠지. 왜냐면 맨몸이니까. 자, 실내의 도약 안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맵이 이렇게 어렵다는 거는 도약이 안 맞는다는 거야. 이거 먹고 가면 되겠죠? 제가 이겼네요. 어떻게 막으려고? 어떻게 막으려고? 이 녀석아. 귀엽네. Good. 좋아요. 아이, 안 막혀있지. 이게 있나? 아마 마리오를 다시 시작한 뒤로는 못 갔을 거예요. 인생 망할 뻔했어. 천천히, 천천히. 아! 돌았나! 잠깐만. 야, 너무 무섭잖아. 잠깐만. 먹고 가자. 제가 1등이에요. 딱 밟아주고. 좋아. 천천히. 딱 밟아주고! 야, 이걸 어떻게 가라는 거야? 잠시만요. 야, 마지막에 쿠팡! 아니, 이걸 어떻게 가라고? 야! <laughs> 잠깐만. 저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미쳤어?
아니 진짜 별이 있나 본데? 아니면 별이 있었는데 쿠파 불 때문에 별이 사라진 거야. 이해하시죠? 별이 있었는데 쿠파 불이 별을 없앤 거야. 방법이 있을까? 이건 내가 봤을 때 모함다가 답인데. 저거 맞아 미친. 야 이씨, 너가 일로 오면 어떡해. 으아! 살았다 살았다. 야! 아니 어떻게 하라고. 미치겠네. 야! 작전 성태. 아오! 네, 바꿨습니다. 아니 어떡하냐고. 야! 나도 모함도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그리고 얘네들은 답답할 거야. 뒤를 못 봤거든. 뭔 말인지 아시죠? 쟤네들은 지금 뒤를 못 봐서 어떻게든 가면 된다고 생각할 거야. 쿠파 주니어는 피했는데 이 다음이 될까? 야! 님들 이거 뒤에 쿠파가 죽었어. 쿠파가 죽었어. 으아, 이걸 어떻게 피하냐고, 이씨. 야, 저 큰일 났다, 진짜로. 저거 부동이가 깬다, 이러다가. 야, 넌 왜 그래? 지금 가야지. 할만해. 이번에 진짜 깰 수 있어요. 아니, 왜 안 가고 그래? 천천히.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절대 가능.
야, 거기 점프를 하면 어떡해! <laughs> 진짜. 야, 내가 할 때는 가게 냅두지. 천천히. 야이씨, 제기를 어떡하냐고. 오케이! 분홍이 죽었어! 아니 근데 진짜 나 재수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다 버리시고 개어접은 죽음이 어울려. 아! 나도 모함대 한번 눌러볼게요. 아, 미쳤나봐!